아직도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아, 최 기사. 아, 나 도착했어. 아, 저 사무실 앞에 와 있어? 아, 알았어. 사무실에서 보세. 와우, 완전히 유창 다 깨졌네, 여기는. 야, 바람 아직도 겁나게 세게 붑니다. 와우. 야, 골드크레스는 완전히 그냥 박살났네. 와, 바람 너무 세다. 와. 야.
이거 안 나간다고.
와. 야, 우리 현장도 이거 안전장치 안 돼가지고 난리네.
터 구간입니다. 5km 구간입니다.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규정 속도를 준수하여 주시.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골드 크레스가 완전 작살나 버렸네. 아직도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아, 최 기사. 아, 나 도착했어. 아, 제가 사무실 앞에 와 있어? 아, 알았어. 사무실에서 보세. 와우, 완전히 유창 다 깨졌네, 여기는. 야, 바람 아직도 겁나게 세게 붑니다. 와우. 야, 골드 크레스는 완전히 그냥 작살났네. 옆에도. 아, 와, 바람 너무 세다. 와, 야, 와, 야, 우리 현장도 이거 안전장이 안 돼가지고 난리네. 와, 이거 아주 여기는 난리네. 봐, 이게 저 뭐야, 그거 바람이 분다 그랬잖아. 아니, 이게 다른 데는 바깥에는 괜찮은데 여기만 그러네. 빌딩풍이야, 이게. 빌딩풍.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아, 난리나, 이게. 와우. 와, 아주 난리, 난리. 와, 아, 와, 여기 대단하다, 여기, 그제? 이러니까 여기 다 날라가 버렸지. 와, 어떻게 이렇게까지. 와, 여기 서 있기조차도 힘드네, 여기는. 그러니까 딱 이 골목을 타고 그냥 다 들어온 거야. 아우. 그래서, 아우, 서 있기조차 힘들다네, 이거. 와, 정말. 골드크레스는 진짜 굉장히 오늘 짜증나게. 굉장히 세게. 여기만 최고로 많이 부는데, 여기. 야, 그래도 우리는 진짜 이만하면 천만 다행이다. 이쪽에는 되면, 와.
태풍이 지나간 오늘 아침 현장에 출근을 해보니 다행히 우리 현장에는 낙하물 방지망 몇 장 훼손된 것 외에는 아무런 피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원청사 소장님과 다음 작업을 대해서 협의를 하고 오늘은 바람 때문에 작업을 하지 못해 일찍 퇴근을 합니다. 정말 현장에 피해가 적어 다행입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가정에도 모두 피해가 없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